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선생님이 학교에 나가지 않지만 우리 영어 특별반 친구들을 위해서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하는 말들을 잘 듣고 여러분들이 뭔가를 배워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어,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어, 선생님이 해주고 싶은 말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바로 이런 거예요. 선생님이 봤을 때 인생의 최고의 덕목은 뭐다? 인생의 최고의 덕목은 꾸준함이다. 예요. 어, 선생님이 나무를 심은 사람이라고 하는 책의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나무를 심은 사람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와요. 어느 사막에, 어느 사막에, 어, 유럽의 어느 사막에 한 젊은 여행자가 이렇게 사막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 사막은 여러분들, 어, 그때는, 그 당시에는 그 산에 어떤 나무도 하나도 없고 완전 황무지에다가 물도 없고 뭐 어떤 생명체가 하나도 자랄 수 없는 그런 완전 사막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여러분들이 어, 그 여행자가 이렇게 길을 가고 있는데 어떤 늙은 양치기를 만나게 돼요. 어, 그런데 그 양치기가 가만히 하는 걸 보니까 양치기가 자기 등에서 짊어지고 있던 자루를 탁 풀어놓아요. 그래서 자루를 이렇게 탈탈 터니까 바닥에 도토리가 오만큼 이렇게 쌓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뭘 하는지 딱 지켜보니까 양치기가 그 바닥에 놓여있는 수많은 도토리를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어? 이거는 좋은 도토리네? 어? 이거는 나쁜 도토리네? 하면서 좋은 도토리들을 이렇게 가려냈대요. 그래서 이 여행하는 여행자가 이 늙은 이 할아버지, 이 늙은 양치기가 도대체 저기서 뭐 하는 사람인가 하면서 몰래 따라가 봤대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를 몰래 쫓아가 봤더니 그 할아버지가 도토리를 가지고 뭘 했냐? 바닥에다가, 사막 바닥에다가 지팡이를 쿵쿵쿵 해가지고 구멍을 만든 다음에 구멍을 파가지고 거기다가 도토리를 심었대요. 그 좋은 도토리를. 그러니까는 이제 도토리가 심어서 나, 도토리가 나무로 자라면 참나무가 되는데 이 할아버지는 어, 매일 그렇게 참나무를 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하고 이제 얘기를 좀 해보니까 이 할아버지가 글쎄 삼 년 동안 십만 그루의 도토리를 심었다는 거예요. 삼 년 동안 십만 그루의 도토리를 심어서 그 중에서 이만 그루가 싹이 텄대요. 이만 그루가 싹이 텄는데 그 이만 그루 중에서 어, 몇, 그 중에서 몇 개는 지가 파서 먹고 쥐나 뭐 어떤 다른 여우 같은 애들이 가서 파서 먹고 그 중에서 또 몇 개는 바람에 날려서 아예 싹도 못 트고 그래서 싹이 튼 게 만 그루였대요. 만 그루. 일만 그루의 참나무가 싹이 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여행자는 그렇게 지나가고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나중에 이제 성인이 되어서 다시 그 사막을 지나가게 되었대요. 그런데 그 사막을 지나가던 길에 양치기 할아버지가 생각이 나서 양치기 할아버지가 있는 곳을 찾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 찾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숲에 들어가서 어떤 오두막에 들어가서 쉬려고 했더니 그 오두막에 할아버지가 나왔더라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 숲은 그 옛날 어렸을 때 지나갔던 여행자가 지나갔던 사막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사막이 양치기 할아버지가 심었던 도토리들로 인해서 숲을 이루었고, 양치기가 할아버지가 심었던 그 일만 그루의 나무들로 인해서 숲을 이루었고, 그 숲을 여행자가 지나가고 있었던 거예요. 너무나도 깜짝 놀라서 이 여행자는 그 뒤로 매년 양치기 할아버지를 찾아뵙다고 하네요. 그런데 그 숲은 점점 더 울창해지고 나중에는 물, 시냇물도 흐르게 되고 나중에는 동물들도 많이 살게 되고 새가 찾아오고 나중에는 과일도 자라게 되고 나중에는 사람들이 모여서 마을을 이루게 되었대요. 그것이 프랑스에 있는 프로방스라고 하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실제 있던 얘기고요, 여러분들. 음, 처음엔 사막이, 사막에 불과했던 이 지역이 양치기 할아버지의 도토리 심기 행동으로 인해서 숲을 이루게 되고 마을을 이루게 되고 시냇물까지 만들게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의 책이 바로 나무를 심는 사람이라고 하는 책의 내용이었어요. 어, 이 양치기 할아버지가 갖고 있었던 덕목은요, 세 가지예요. 하나는 어, 바로 성실함입니다. 성실함. 여러분들 그러면 성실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노력이라고 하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성실함이라고 하는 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엄청난 노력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에요. 노력은요, 여러분들, 어, 국가대표 선수들이 매일마다 미친 듯이 훈련하고 진이 빠지고 정말 이를 악 깨물고 열심히 하는 것을 노력이라고 하고요. 이 양치기 할아버지가 보였던 성실함은 이런 거예요. 이 양치기 할아버지는요, 하루에 한두 시간 도, 그 자신의 그 일과를 마치고 자기가 양, 양들한테 먹이를 먹이고 집안일을 하고 남는 시간에 땅에 떨어져 있는 도토리를 주워 담아서 좋은 도토리를 선별하는 거, 딱 이 한 시간 정도, 매일 한 시간 정도만 그렇게 쉬엄쉬엄 하면서 담배도 피고 하면서 한 게 이 도토리를 모으는 일이었대요. 그리고 지팡이를 쿡쿡쿡 해가지고 거기다가 도토리를 떨어뜨리는 일. 별거 아닌데 이 성실함을 이 할아버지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했다고 하네요. 이 별거 아닌 일을 매일 한 시간씩 해서 삼 년 동안 십만 그루의 나무를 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이 할아버지의 노력이 아니라 이 할아버지의 성실함인 거죠. 이 할아버지의 두 번째 덕목은요. 이 할아버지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자신의 행동에 대한 믿음인 거예요. 이 할아버지는 자기가 이 황무지를 봤을 때 내가 이곳에다가 도토리를 심어서 내가 이곳을 숲으로 만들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고, 내가 여기다 도토리를 매일마다 심으면 언젠가는 이 도토리가 나무가 되고 언젠가는 이 나무들이 숲이 될 거라는 믿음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시, 어, 매일 매일 나무를 심어서 삼 년 동안 십만 그루를 심었지만 그 중에서 이만 그루만 나무가 되었고, 그 중에서도 만 그루 정도는 쥐가 파먹고 나무 그 바람에 휘, 휘날려서 오직 만 그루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십만 그루 중에서 만 그루만 남았으니까 성공률은 십 퍼센트였던 거죠. 자신의 행동의 성공률은 십 퍼센트였지만 언젠가는 그것이 숲으로 만들어질 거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이 할아버지는 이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나무를 심을 수 있었던 거죠. 자, 세 번째 덕목은요. 이 할아버지는요, 여러분들. 세 번째 덕목은 이 할아버지는 자신의 꾸준함이 있었던 거예요. 꾸준함. 꾸준함이란 뭐냐면 여러분들, 이 할아버지는 포기하지 않고 매일 한 시간씩 했다라는 이 성실함에 더해져서 이것을 삼 년 동안, 십 년 동안, 그리고 이 청년이 왔다 갔다 하는 그 동안에 매일마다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계속 이 행동을 반복해서 했다라는 꾸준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단 한 사람의 노력이 사막을 숲으로 만들고 마을을 만들고 시냇물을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할아버지가 성실함과 이 꾸준함이라고 하는 덕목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도 이런 성실함, 그리고 자신의 행동의 결과에 대한 믿음, 그리고 자신의 꾸준함, 이 세 가지 덕목만 여러분들이 간직하고 있, 간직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 영어라고 하는 이 언어는 물론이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더 큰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선생님도요. 선생님도 선생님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영어를 가르치게 되는 선생님이라는 사람이 될 줄 몰랐어요. 하지만 그냥 막연하게 선생님은 꾸준하게 공부를 해왔고, 그리고 이것을 엄청난 노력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매일매일 조금씩 시간을 투자했다라는 것, 그리고 이것이 결국엔 나를 대단한 사람, 나를 멋진 사람, 나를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라고 하는 나의 어떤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선생님은 선생님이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조금씩 시간을 투자하고 여러분들의 행동에 대한 믿음을 갖고 또 여러분들이 이것을 매일마다 삼 년, 오 년, 십 년 꾸준히 반복할 수 있는 꾸준함만 갖춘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 어떤 목적도 그 어떤 목표도 이루실 수 있을 겁니다. 선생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선생님 빈말하지 않아요. 선생님 여러분들한테 희망 고문하고 싶지도 않아요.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말은 여러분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음, 어떤 행동을 시작했을 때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해가지고는 여러분들의 그 행동이 성공할 것이다, 실패할 것이다 라고 감히 단정 지을 수 없어요. 감히 결과를 여러분들이 평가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어 특별반에서 선생님과 함께하는 이 숙제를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해가지고 와, 내가 변화하고 있네, 변화하고 있지 않네, 이거를 절대로 판가름하지 마세요. 사 개월, 오 개월, 최소한 육 개월을 했을 때 그때서야 여러분들이 나의, 나의 행동의 결과가 보여지고 있구나, 보여지지 않고 있구나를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영어 특별반 친구들은 선생님의 영어 특별반 처음 들어왔을 때 그 초심을 잃지 마시고 끝까지, 최소한 내년까지 끝까지 선생님을 따라오세요. 여러분들 반드시 영어를 넘어서서 여러분들 꿈까지 이룰 수 있는 그런 멋진 경험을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선생님 오늘 어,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선생님과 함께 정진합시다. 선생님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